안녕하셨습니까? 음, 오늘 목요일 날 영상을 찍고 있어요. 어, 어제 그제 사정이 있어서 어, 못 올려가지고요. 이번 주에 좀 늦었습니다. 다음 주에는 또 제가 피정이라서 이번 주에 어, 찍는 것을 좀 나누어서 이번 주와 다음 주를 보여드리도록 해보겠습니다. 먼저 그 지난 지지난주죠. 지지난주에 제가 이제 탄소중립위원회라고 하는 내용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었잖아요. 어, 우리나라도 얼마 전, 어, 국제회의에서, 어, 탄소 이천오십 년까지, 에, 탄소 중립을 이룰 것이고 이천삼십 년까지 이천십팔 년 대비 사십 퍼센트의 감축을 하겠다라고 하는 어, 국가 감축 목표, 엔디씨라고 부르죠. 엔디씨라고 하는 국가 감축 목표를 국제사회에 약속을 했어요. 그 사십 퍼센트를 어디서 줄일 것이냐를 또 산업 분야별로, 분야별, 산업 분야가 아니라 분야, 분야별로, 뭐 석탄 발전소를 뭐 줄이고 뭐 어디서 줄이고 해가지고 그 국가 감축 목표에 대한 내용도 발표를 했는데요. 어, 지지난주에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이 내용을 놓고 각 분야에 있는 사람들이, 어, 자기 상황, 상황이라고 하는 건 뭐 어떤 이권일 수도 있고요. 자기 상황에 대한 입장들을 내놓고 있는데, 어, 산업계는 좀 반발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또 반대편에 있는 환경단체나 시민단체에서는 어, 이렇게 해서는 목표치에 못 갈 것 같은데 라고 하는 입장을 내고 있고요. 우리 종교계는 탄소중립위원회에서 탈퇴를 했는데, 어, 아직까지는 다시 함께 논의하기로 했다는 소식은 들리지 않고 있는 상태이고 이렇습니다. 자, 우리가 이게 굉장히 큰 거대한 전환의 문제예요. 어, 우리가 사는 세상이 굉장히 많이 단기간에 변할 때가 있거든요. 뭐 백 년, 이백 년이 백분의 일, 이백분의 일씩 쭉 변하는 게 아니고 어떤, 어떤 시절, 시절이라기보다 어떤 순간에, 순간도 아니죠. 어떤 기간, 뭐 오 년, 십 년이라고 하는 특정한 기간 동안, 어, 우리가 사는 세상이 갑자기 굉장히 많이 급격하게 다른 방향으로 변화하는 순간이 오는데, 우리가 살고 있는 요즘도 그런 순간 중에 하나로 시간이 지나면 역사 안에서 기억이 될 거예요.
자, 아무튼 이제 국가 감축 목표 사십 퍼센트에 대한 여러 가지 다른 의견들, 이견들이 분분한 상황입니다만은, 어, 또 뭐 어떤 보수 매체, 주로 경제지라든가 유력 일간지라고 자처하는 보수 매체들은 전 세계가, 전 세계가, 어, 환경 문제라고 하는 어떤 뭐 프레임, 뭐 환경 문제라고 하는 덫에 갇혀서 뭐 전 세계 산업이 허덕이는 구조로 가고 있다, 이런 비판을 하기도 하는데, 어, 그분들이 몰라서 그러는 건 아닐 텐데 아마 누군가의 편을 들고 싶을 거겠죠. 지금 굉장히 자기들과 손잡고 가는 세력의 편을 들고 싶은 모양이신데, 어, 여러분이 아실 거예요. 큰 물줄기라고 하는 건 바꿀 수 있는 게 아니에요. 강이 그렇게 흘러가는 것은 방향이 정해지면 그 방향으로 가는 거예요. 다만 중간에 조금 더 그 굽이굽이가 거셀 것이냐, 아니면 뭐 흐름이나 흘러가는 속도나 이런 것들이 어떤 변화가 있을 것이냐 문제가 있지만, 물줄기라고 하는 건 바꿀 수 없는 거고요. 이 기후 위기 안에서 탄소 배출량을 줄이는 방향으로 전 세계가 나아가는 방향은 바뀔 수가 없는 거예요. 우리가 하고 싶고 하기 싫고 이런 문제가 아니고요. 그리고 사실은 이 기후 위기를 변화시켜 나가야 하는 가장 다급한 생명체는 지구 안에서 우리들이에요. 어, 뭐 나무나 태양이 급한 게 아니고 우리가 급한 거거든요. 자, 그래서 이제 이런 방향으로 계속 탄소 배출을 줄이는 방향으로 모든 산업이든 에너지든 우리 어떤 뭐 식생활이든, 어, 우리 삶의 방향이 점차적으로 변화해 나갈 수밖에 없는 것인데, 자, 아무튼 이제 뭐 탄소중립위원회라고 하는 국가기구를 통해서 또 지난 팔월에 제정된 어떤 법률이라든가, 어, 여러 가지 노력들을 통해서 우리 인류가 함께 지속적으로 살아갈 수 있는 길을 찾아나갈 수 있기를 바래야 되겠죠. 자, 오늘은 교회가 이런 이제 이런 상황이에요. 전 세계가 다 열심히 애를 쓰고 있는데 우리 교회는 그러면 그동안 뭘 했느냐, 어, 에 대해서 한국 교회를 중심으로, 그리고 의정부 교구는 어떻게 해야 되는가, 아니 하려고 하는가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드려보려고 합니다. 자, 교황, 종교 지도자들과 탄소 중립 촉구 공동 성명. 제가 이렇게 뽑는 제목들은 다 가톨릭 신문에 나는 것들이에요. 제가 뭐 특별하게 뭐 어떤 더 뭐 진보적이다, 뭐 이런 어떤 세상의 매체들에서 내용들을 가지고 기사를 가져오는 게 아니에요. 이게 다 우리가 믿는 신앙, 신앙을 전하는 가톨릭 신문에 나오는 내용들이거든요. 자, 이게 무슨 내용이냐면 시월 사일 날 프란치스코 축일이죠. 우리가 어, 구월부터 시월 사일까지 피조물을 위한 기도를 미사 후에 매일 해왔잖아요. 어, 그리고 많은 분들이 아, 신부님 이렇게 기도를 하니까 정말 마음에서 어, 사람이 너무 이기적으로 살면 안 되는구나 라고 하는 생각이 많이 들어요 라고들 말씀을 많이 하셨거든요. 이제 그 기도를 하고 있는데 그 기도가 마쳐지는 날이었죠. 아시는 것처럼 프란치스코는, 프란치스코 성인은 지금 현재 교황님의 어, 주보 성인이시기도 하고 또 우리 교회 역사 안에서 생명의 값어치와 공존, 함께 살아가는 모든 피조물들이 함께 어울려 살아가는 그런 가치를 가장 잘 보여주셨던 성인이신데, 이 축일에 자, 여기 씨오피 이십육 이런 거는 제가 원문을 그대로 쓰는 거예요. 이게 내용이 뭐냐면 유엔 안에 있는 기구인데 유엔 기후변화, 어, 사실은 기후변화라고 하는 어, 체인지라고 하는 말보다는 crisis라고 하는 기후위기라고 하는 위기라고 하는 표현을 사실 더 많이 쓰는데요. 기후변화 혹은 기후위기에 대해서 당사국, 거기에 참여하고, 참여하고자 하는 모든 국가들의 총회, 이런 말이죠. 자, 유엔 기후변화 당사국 총회에서 어, 교황님께서 뭐라고 말씀을 하셨냐면, 굉장히, 저는 굉장히 중요한 함의를 담고 있, 의미를 담고 있다고 생각이 되는데요. 자, 부유한 나라들이, 부유한 나라들이 먼저 노력하고 가난한 나, 나라들의 재정적인 지원을 해야 된다. 이 탄소 중립을 위해서 해야 된다는 거죠. 이게 무슨 말이냐면, 자, 부유한 나라들은 어, 제조업 같은 것들을 많이 하지 않아요. 자기 나라에서. 제조업을 많이 하지 않으면 자기들이 쓰는 물건은 어디서 가져올까요? 베트남, 중국 이런 공장들, 한국도 그 세계 공장 중에 하나였죠. 대만, 어, 이런 나라들에서 이제 가져오거든요, 물건을. 왜냐? 자기들은 이미 그런 과정을 다 거친 거죠. 그리고 그것을 어, 다른 곳으로 넘긴 거예요. 자, 부유한 나라들은 돈을 많이 벌고 부유하게 살고 있지만 탄소를 많이 배출하고 사람 노동을 많이 써야 되고 이런 일들은 다른 나라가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자기들은 이미 그런 과정을 거쳐서 부유하게 살고 있는 선진국들이, 자, 이제부터 탄소를 다 줄입시다. 어, 탄소를 어디서 줄여야 되죠? 제조업을 하고 있는 다른 나라, 너네가 줄여. 자기들은 이미 에너지도 다 전환을 많이 했어요. 오, 너네 석탄 발전소 많이 떼는구나. 중국, 인도, 너네 다 발전소 다 바꿔. 이렇게 말을 하면 그 말이 설득력이 있겠습니까? 아니, 자기들은 지금까지 석탄 실컷 쓰고, 어? 탄소 배출 제일 많이 해서 그, 그 덕에 부유한 삶을 살고 있으면서 이제 따라가는 나라들이 에너지를 기반으로 제조업을, 제조업으로 수출을 해서 이제 좀 잘 살아보겠다고 애를 쓰는데, 아무런 노력 없이 가난한 나라들의 탄소 배출량을 다 줄여라, 우리도 줄일 테니 너희도 다 줄여라 라고 요구를 하면 그게 설득력이 있겠습니까? 없죠. 자, 그래서 이제 교황님께서 하신 말씀은 뭐냐면, 덕을 많이 본 사람, 음? 석탄, 석유 이런 거에 덕을 많이 본 선진국들이 당연히 더 많이 값을 지불해야 된다 라고 하는 말씀을 하신 건데, 이 내용은 찬미받으소서라고 하는 이천십오 년에 나온 회칙이죠. 찬미받으소서라고 하는 회칙에도 나와 있는 내용이거든요. 자, 이렇게 해서 이제 교황님은 전 세계적인, 음, 전 세계적인 국가 사이에 탄소 중립을 위해서 우리가 전환하고 있는 거거든요. 전 세계 삶을 전환해야 되는데 그 전환하는 비용과 노력에 있어서 선진국들이 더 많은 책임을 져야 된다 라고 하는 이야기를 유엔 기후변화 당사국 총회에서 하신 거죠. 촉구하신 거죠. 자, 이제 이런 전 세계의 흐름 안에서 한국교회는 우리는 뭐를 해야 될까, 뭐를 하고 있나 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다음 시간에 말씀을 드려볼게요.